안녕하세요, 물고장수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일 금요일이고요. 어, 물에는 다 산물입니다. 어, 오늘은 어, 목포 수협에 처음으로 이천이십육 년도에 처음으로 어, 경매가 있는 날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어, 초매식이라 해서 내년 일월 일일, 일월 이일 날 이렇게 하는 거 보셨을 거예요. 제 거 영상 보신, 계속 쭉 보셨던 분들은 보셨을 텐데 오늘도 어김없이 위판 초매식을 시작했습니다. 어, 그래서 오늘은 좀 경매가 조금 늦은 편이에요. 어, 많은 분들이 지금 떡국도 나눠 드시고 새해 인사도 나누시고, 어, 간식도 좀 드시면서 그렇게 시간을 보내시고, 잠시 후에 이제 경매가 시작될 텐데, 어, 오늘은 요번 물때에는 계속해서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물건이 많이 없습니다. 물건이 많이 없어서 오늘은 경매도 좀 일찍 끝날 것 같아요. 오늘은 안강망배, 유자망배, 자망배 여러 척이 들어와 있고요. 어, 많지는 않습니다. 어, 자망배는 홍어도 들어와 있고, 안강망배는 어, 몇 척 되지 않아서 어, 갈치, 병어, 잡어들을 조금 잡아오셨고요. 그리고 유자망배들은 어, 역시 오늘도 유자망배가 들어오긴 했는데 조기들이 조금밖에 안 돼요. 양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어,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서부터 저기 끝까지 유자망배인데요. 오늘은 그래도 평소보다는 조기가 조금 더 들어왔지만은 그렇게 많은 양의 조기들은 아닙니다. 어, 배당 뭐 배 한 척당 어, 백상자가 채 안되게 잡아오신 것 같아요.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그리고 뭐 백조기, 고시삼치, 뭐 성대, 아귀, 뭐 잡어들도 많이 보이고 있고, 어, 전체적으로 어, 양이, 양이 많지 않습니다. 다 바람이 불어서 더 이상 조업을 하지 못하고 중간에 다 들어오기 때문에 요즘 조금 조금씩 조금 조금씩 이렇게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어, 좀 바람이, 이 바람이 좀 멎어야 어, 좀 많은 배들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이천이십육 년도 오늘 첫, 어, 경매가 시작하는데요. 어, 여러분들도 새해 항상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도 항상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. 오늘 목포에는 눈이 엄청 많이 내리고 있어요. 오랜만에 또 이렇게 눈이 많이 내리고 있는데, 어, 차량 이동하시는 분들, 그리고 뭐 걸어서 도보로 이동하시는 분들, 길이 아주 미끄럽습니다. 항상 조심하시고, 어, 건강관리, 그리고 뭐 간에 또 집안에, 어, 어려운 일 있으신 분들도 올해는 다 털어버리고, 어, 좋은 일들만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잠시 후에, 어, 경매 시작되면 저희 또 좋은 물건 준비해서, 어, 여러분들께 오늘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네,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